Hello, I'm Jen. I'm currently a middle school teacher and I went to Fukuoka, Japan.
안녕하세요. 저는 홍선영입니다. 어, 이번에 콜롬비아 의료팀으로 같이 join해서 다녀왔습니다.
저는 평화 삼사사 목장의 박준우라고 합니다. 그 프레즈노에 몽족 아이들이 있어요. 그 몽족 아이들을 대상으로 어, 브이비에스 또 그 지역에 이제 음식이나 이런 것들 나눠주는 것도 하고, 그리고 노방전도 하고.
We went to go serve alongside with Peter and Jenny O. They have this whole Ito, it's called Ito Christ Center. In the back was our place where we stayed. The front is where they do English classes, guitar classes. They also do one Korean class as well. Um, so we did that. Their church members are about seventy percent, seventy-five percent non-Christian. They do their Saturday worship, um, and we also led the Saturday service.
정말 하나님이 일하신 거예요, 이번에는. 우리가 보통 진료를 다 장비를 가져가야 되잖아요. 치과도로 장비 없으면 우리가 일을 할 수가 없는데 정말 기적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의료가 다 들어있는, 장비가 다 들어있는 의료선을 어, 보내주셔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캐나다 선교단체에서 또 그게 날짜가 안 맞으면 저희가 쓸 수가 없어요. 근데 딱 그 날짜에 비어있는 거예요.
특히 되게 좋았던 점은 목장 대표님이 다 함께 선교 가자고 encourage 해주셔가지고 일단 목장 식구들 같이 가니까 그게 되게 좋았고, 아이들이랑 같이 섬긴 거잖아요. 어, 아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자란 것도 많이 보게 되고, 또 이게 recap 시간에 이제 아이들이 배운 것들, 느꼈던 것들 share하는데 너무 잘 컸더라고요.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When I was singing um, the praise and worship um, for that Saturday service, it was so heartwarming to hear all the voices, because we actually did one song in Japanese. That part of like God bless you and knowing Christ, um, it was so heavy on my heart that I really wanted these people to know Jesus. I really prayed these people would be saved.
어, 첫째 날 저희가 그래도 조금 일찍 서둘러서 레티샤 항구를 이제 지나서 갔는데 벌써 너무 많은 그 환자분들이 오신 거예요. 일 층, 이 층 다 꽉 메우고 있고, 이렇게 많은 분들을 우리가 <laughs> 오늘 하루에 다 볼 수가 있을까? 그리고 이분들의 필요를 정말 채워드릴 수 있을까 너무 두려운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멀리서 이렇게 환자분들이 오시는데 한 손에는 <laughs> 노를 저, 저으면서 비를 맞으면서 또 한 손으로는 물을 퍼가면서 그러면서 이, 이 카누 같은 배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국 조, 조국도 처음에 선교사님들 오셨을 때 의료랑 학교랑 이렇게 지으시면서 복음이 들어갔잖아요, 그들에게. 그 분들에게 정말 의료, 학교 너무 필요하구나. 이번에 백태 수술을 중점적으로 했는데 저 사람들의 영혼의 눈도 밝아졌으면 좋겠다. 예, 그런 기도를 많이 드렸고요.
이게 첫째 날 브이비에스 잘 마치고 그 donation 받은 음식들을 나눠주는 그런 그런 봉사가 있었습니다. 그 음식들 나눠주는데 정말 백 도가 넘었거든요. 그늘이 하나도 없는 그런 곳이었는데 다 음식을 받으러 줄을 쫙 서 있는 거예요. 아, 그분들한테 기다리는 동안에 아, 복음을 전했으면 좋겠다라는 한 패밀리가, 한 가정이 이렇게 눈에 들어와서 그 가정한테 이제 복음을 전했죠. 천국 갈 확신 있냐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가족 대답이 어, 천국은 착한 사람만 갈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자기는 못 갈 것 같다고. 그게 참 되게 가슴이 아팠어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우리가 이렇게 무료로 음식 나눠주는 것처럼 천국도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그래서 예수님 믿기만 하면 이렇게 음식 받는 것처럼 우리 모두 다 천국 갈 수 있다고 그렇게 같이 얘기를 했더니 그 가족 전체가 다 예수님 영접하겠다고 하고 다 같이 거기서 영접 기도하고.
One of the dads, he did not understand why we were there. He kept asking me, like, what is your purpose of coming here and helping out with English classes? Christianity is so radical, it's so different, right? We just give because we love the Lord and we don't, we shouldn't expect anything back, right? I don't think he liked my answer because then I, I think he was still confused. So he went to another person of our missionary team, asked them, why did you come here? Why did you come here? That made me really ponder a lot about purpose. And that's why I went into teaching, right? I teach so that my kids can know the love of Jesus.
이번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는 복음, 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을 정말 흘려보내는 거. 이게 물질이 됐든 사랑이 됐든 주의 복음으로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선교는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구원받은 그런 우리 성도들이 얼마나 행복한지는 사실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전도를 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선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선교를 가기 전에는 이 선교가 얼마나 큰 하나님의 선물인지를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가면 하나님이 정말 준비하신 놀라운 세상이 펼쳐지거든요. 거기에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이 주신 큰 선물을 받게 되는 그런 기쁨이 되는 것 같습니다.